보통은 우리 원주각 할 때 길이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이번에는 여기는 B2의 길이를 구하세요라고 해서 길이 얘기를 물어보고요. D2의 길이가 여기에 주어지다시피 3 줬어. 그리고 여기 아주 큰 특징 보여줬네. 뭐 얘랑 얘랑이 뭐 한다? 평행이다. 평행이다 나오면 뭐 쓰려고 나온다? 평행이다 나오는데 내가 어떻게 접근할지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평행 얘기 나오면 동위각과 무슨 각이? 엇각이 같아요 라고 해서 뭐까지 갈 수 있다? 이제 닮음까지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평행 얘기였더라. 그래서 내가 접근이 좀 잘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가. 평행 얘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가자고. 자, 그러면 이제 따라가 봐. AC와 BC가 같대. 아, AC하고 BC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라고 됐어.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그리고 점 B를 지나면서 CD에 평행한 직선이 AD에서 연장선과 만나는 거가 2다 라고 줘놓고 이렇게 됐네. 그러면 또 지름 나왔네. 지름. 지름 나왔어요? 지름 나왔으니까 난 뭐 할 수 있어? 여기 없지만 선을 하나 그릴 수 있어. 뭐를? B에서 D까지 선을 이렇게 그렸더니, 자, 선을 그려봤더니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나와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준 거 있잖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아, 여기도 위에만 직각이 아니라 아래까지 직각 딱 됐네. 맞아? 자, 이제 이름 붙여줘가. 어디다가? 아, 직각삼각형인데 얘랑 얘랑 이등변이라고 줬잖아. 선생님 그랬잖아. 주어진 자료를 써먹어야 한다고. 안 써먹으면 문제가 있다고. 아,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라 그럼 여기 몇 도? 45도인지 알았네. 여기 45도인 줄 알았네. 됐어요? 아, 45도, 45도 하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딱 등장됐어. 그러면 이제 뭐 써먹어야 돼? 평행 나온 거 써먹어야 하잖아. 평행 나온 거. 평행 나온 거 언제 어떻게 써먹어? 아, 평행 얘기 나온 거는 얘가 지금 45도요 라고 했으니까 얘가 45도인데 뭐랑 뭐랑 평행하다고 그랬어. 요거랑 평행하다고 그랬고, 그러면 여기가 45도다 라고 했으니까 자, 어디도 45도다. 어디를 써먹을 수 있다? 지금 선에서 만들어졌고 평행이잖아. 그리고 얘가 지금 45도다 라고 했으니까 뭐와 2라는 각과 무슨 각이? 지금 요 ABC인데 E하고 A, D, C하고 여기가하고는 서로 같대. 맞지? 무슨 각으로? 서로 동위각이니까 여기는 각도는 써먹을 거야. 맞아요? 그러면 거기 45도 있는 걸 가지고 45도 있는 걸 갖고 써먹을 수 있어? 45도 있는 걸 갖고 써먹게 됐더니 여기 각과 무슨 각이?
ABC에서 찾아봤어. ABC 요거가 45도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ADC 각은 몇이냐 그래. ADC 각 여기 이렇게. 여기가 지금 45도다라고 주면서 ADC는 뭐랑 같지? 각 ABC랑 같아야지. 지금 왜? 지금 요거 요쪽 있는 각과 요쪽 있는 각 요거가 지금 서로 같아야 되란 말이지. 그래서 여기도 왜 또 45도가 됐네? 여기가 45도니까 여기도 왜 또 45도를 만드네? 이해 가나요? 삼각형 ABC 있는 거에서 여기 45도 45도 만들어 놓고 여기가 45도니까 이게 45도 만들고 동위각에서 45도 만들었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B2의 길이를 계산하라 라고 했고 직각삼각형이 됐어. 자, 그러면 B2를 포함한 문제에서 B2를 포함한 삼각형에서 뭐를 따져? 코사인 45도 지금 여기 줬는데 길이 준 게 뭐가 줬어? 길이 아까 3 줘놓은 거 여기 딱 3 줘놨잖아. 그럼 여기가 직각이잖아. 여기도 직각이잖아. 직각 물어갖고 B2의 길이니까 요걸 X라고 놔주면 되잖아. 이해됐나요? 그럼 요쪽 삼각형에서 보내. 무슨 삼각형? 초록색의 삼각형에서 보자고. 요 삼각형에서. 아, 그러면 45도니까 비율로 해서 1대 1대 루트 2 따져도 좋고 1대 1대 루트니까 1자리에 누가 와서 3이 왔잖아. 그럼 x는 3루트 2입니다. 라고 해서 3루트 2를 바로 찾아갈 수 있네. 그래서 45도 준 거 직각삼각형에서 그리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준 걸로 이렇게 출발해 가면서 정리해 가봤더니 이 얘기가 됐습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더란 말이지. 이해 갔죠? 좋습니다.